책거리는 책을 싣는 날입니다. 우리 한국 역사를 보게 되면 책거리상을 가장 많이 받은 인물로 김득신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인지 혹시 아십니까? 한 번은 훈장님께서 이제 책거리를 하게 되면서 아이들에게 책 내용을 물었습니다. 다들 나름대로 똘망똘망하게 대답을 잘하는데 이 득신이 같은 경우는 훈장님께서 묻는 질문에 머뭇거리면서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스승께서 탐탁지 않는 얼굴로 책을 덮으며 말을 합니다. 오늘도 덕신이는 책거리를 못하겠군. 배움이 유독 느렸던 덕신이는 이 배운 것을 잘 깨닫지 못하고 또 수백 번, 수천 번 읽어도 제대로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승께서 물으시는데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스승께서 이제 이 성적표를 이 덕신에게 줄 때 없을 무를 써서 주려고 하는데 그 순간 덕신이가 보았던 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봤더니 다 헤어져 있는 겁니다. 다 닳아 있는 것입니다. 그걸 보는 순간, 아, 이 친구가 머리가 나빠서 그렇지 노력은 참 많이 했구나. 비록 내용을 잘 대답을 못하더라도 읽은 것을 볼 때, 노력한 것을 볼 때 이 친구는 이제 책거리를 해도 되겠다라고 여겨서 성적표에 없을 무 대신에 부지런할 근을 써서 이제 책거리를 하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배움의 영민함보다도 성실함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 바로 이 책거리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김득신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잘 외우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기억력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분이 결국에 나중에는 책을 쓰는데요. 고문 삼십육 수 독수기라고 하는 책을 씁니다. 자신이 읽은 책들 중에서 서른여섯 편을 잘 뽑아서 거기에 대해서 의미를 붙인 것이 바로 고문 삼십육 수 독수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삼십육 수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만 번 이상을 읽은 책이라는 것입니다. 만 번 이상 읽지 않은 책들도 숱하게 많지만 그것들은 내가 일부러 여기 기록하지 않는다라고 그는 쓰고 있습니다. 만 번 이상을 읽으면서 그렇게 몸에 배일 정도로 그가 가까이 하고 체득한 것만 거기에 책으로 글로 옮겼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 김득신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배움에 있어서 느렸고 또 터득하는 기억력이 부족해서 그랬을까요? 이 오십구 세 환갑을 앞두고 이 오십구 세에 문과에 급제하게 되고 조선시대 최고의 문인이자 시인으로 결국에는 존경을 받게 됩니다. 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재주가 남만 못하다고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마라. 나보다 어리석고 둔한 사람도 없겠지만 결국에는 이룸이 있었다. 모든 것은 힘쓰는 데 달렸을 따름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머리로는, 기억력으로는 별로 그 책의 내용을 잘 알지 못할지라도 만 번 이상을 읽으면서 몸으로 체득한 그 지식을 가지고 결국에는 높은 경지에 올랐던 김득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을 보게 되는데요. 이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도 배움에 있어서 빨랐던 것은 아닌 것 같, 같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일생을 보면 늘 보면 사건이 두 번 반복됩니다. 이렇게 사건이 두 번 반복된다는 것은 그가 배우고 배우고 또 배웠다라고 하는 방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 일생에 있어서 삶을 총정리하는 책거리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받은 신앙교육의 종지부를 찍는 순간이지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물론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주변의 상황과 환경에 휘둘릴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늘 경험하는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지 못하고 환경에 휘둘릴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거역한 적은 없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딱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대해서는 곧이곧대로 온전히 순종했던 아브라함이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에게 배움의 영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배움의 영성이 아브라함은 그 누구보다도 깊었기 때문에 순종하면서 최고의 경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 배움의 영성을 우리가 함께 살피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배움의 영성의 깊이를 더하시고 또 최고의 경지에 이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지요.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받고 아브라함은 밤잠을 설쳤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 앞에서 아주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는데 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또 땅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이 새파랗게 젊은 아이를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고 하다니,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어떻게 된단 말인가? 이 고민으로 아브라함은 밤잠을 설쳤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두 종에게 번제에 쓸 나무를 잘 준비하게 하고 두 종과 함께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모리아 산으로 가게 되지요. 아브라함이 이 모리아 산을 가게 될 때 삼 일 길을 간 후에 모리아 산이 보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삼 일이 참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이걸 은연중에 표현이라고 하는 듯이 이 아브라함이 삼 일 동안 아마 침묵 가운데 참 어둠의 터널을 지나오면서 결국에는 나름대로 결론을 내지 않았을까 우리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삼 일 길 후에 모리아 산을 보면서 두 종에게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여기서 아브라함의 말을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아브라함이 말을 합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모리아 산으로 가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야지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을 하지요. 아브라함은 두 종에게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말을 하는데요. 지금 아브라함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겠습니까? 당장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여기에서 어렴풋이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이 고백에는 부활신앙이 녹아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는 이삭을 다시 살리실 줄을 믿었습니다. 바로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지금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순종은 아직 온전한 순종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부활 신앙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며 순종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시험을 넉넉히 통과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늘 경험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칼과 불을 가지고 함께 모리아산을 향합니다. 이때 번제를 드리는 줄 알고 있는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지요. 번제를 드린다고 하셨는데 가장 중요한 번제에 쓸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아들 이삭이 묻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가서, 여기 보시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내 아들아 라고 부르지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여러 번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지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향한 마음은 애틋합니다. 지금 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상황, 이걸 사실 아브라함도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예요. 내가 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다시 살려주겠지 라고 하는 부활신앙이 어렴풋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확신까지는 있었을까요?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아브라함 마음에 아들을 향한 애틋함이 있었기 때문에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라고 말을 합니다. 아들이 번제에 쓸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물을 때에 네가 바로 번제할 어린 양을 대신해서 죽어야 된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을 하지 못하지요. 그리고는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대답합니다.
두 하인의, 두 종에게 아브라함이 대답한 것처럼 지금 아브라함이 이삭에게도 대답을 합니다. 지금 난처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또 아브라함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죠. 앞에서 두 하인에게 부활 신앙이 녹아있는 믿음의 고백을 했듯이 사실 지금 이 아브라함의 고백도 사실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십자가 신앙이 녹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선포에는 십자가 은혜가 녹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번제로 죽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고백하지요. 내가 죽어야 하는 자리, 내가 죽어야 하는 시간, 바로 그 시간과 공간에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신다. 그게 무엇이지요? 바로 십자가 아닙니까? 우리가 죽어야 하는 자리, 우리가 죽어야 하는 그 시간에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현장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참 부담스러운 말씀이잖아요. 우리 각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지 진짜 주님을 따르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만 우리가 죽어야 되는 그 십자가의 장소에서 우리가 죽지 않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죽어 주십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 은혜거든요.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 부담스럽지만 내가 지고 가는 십자가에 내가 죽어야 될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십자가의 자리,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친히 죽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은혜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내가 죽어야 하는 자리에서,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시간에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주님의 십자가 은혜, 이 십자가 은혜를 더 풍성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의 이 두 번에 걸친 믿음의 고백 선포를 보게 되면 놀랍게도 십자가와 부활이 녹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구체적으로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고백하게 될 때에 자신도 그 고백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지만 그 믿음의 고백에 십자가와 부활이 녹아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바로 이 믿음의 고백 선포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성취해 주십니다. 이 점에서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확실히 하나님의 선지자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했던 말, 두 종에게 했던 말, 이삭에게 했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말한 그대로 모든 일들이 성취되었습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말을 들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선포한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왜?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선포한 대로 모든 일을 행하셨을까요? 우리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 같은데, 아브라함은 기도도 아니고 그냥 하인에게 이삭에게 두 말을 내뱉은 것뿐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선포를 기도처럼 다 들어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 해답이 십이 절에 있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은 십자가와 부활 신앙으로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에는 십자가와 부활 신앙이 녹아 있어야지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와 부활 신앙이 녹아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 자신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자신보다도 더 소중한 존재가 바로 아들 이삭이 아닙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그걸 경험하시잖아요. 내가 죽더라도 우리 자식은 살아야 되는 것 아닐까요? 나보다도 더 귀한 존재가 우리 자식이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존재가, 존재가 아브라함 자신이 아니라 바로 이삭인데, 이 가장 소중한 존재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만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한 그 밑바닥에는 바로 십자가와 부활신앙이 녹아 있었던 것이죠. 이걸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아브라함이 말한 대로 선포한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것이 바로 모든 지혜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최고의 지식이고 최고의 지혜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르러야 되는 최고의 경지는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입니다. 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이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경외할 수 있다고요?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게 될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경외하는구나 라고 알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요구대로 가장 귀한 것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 마음속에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시죠. 낮에 나보다 더 귀한 독자 이삭, 독자 이삭보다 더 귀한 여호와 하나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경외하는 마음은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을 더 생생하게 경험할 때 더 우리에게 확실하게 생기는 마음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왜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두려움으로 서는 이유는 무엇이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경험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 십자가 은혜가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왜 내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나? 나는 부활의 영광과 능력에 사로잡힐 만한 사람이 아닌데 왜 내게 이렇게 다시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이 부활을, 부활의 은혜를 내게 부어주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그 밑바닥에는 바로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몰랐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인 것을 단박에 아셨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다윗을 인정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도 이미 아시고 순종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이미 아셨을 텐데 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할 때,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삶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내가 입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삶으로 증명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때로 시험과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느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의 고백과 선포를 하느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온전한 헌신의 예배를 드리느냐, 얼마나 날마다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사모하며 경험하느냐, 이것들을 삶으로 증명되기까지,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삶으로 증명하기까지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한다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으로 살아가 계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믿음의 고백과 선포를 가지고 내 앞에 보이지 않는 이 길을 가는 동안에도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어려움들을 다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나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헌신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 스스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라고 인정을 해주시, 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삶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으로 우리가 경험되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바로 배움의 영성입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배움의 최고의 경지는 아닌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르러야 되는 최고의 경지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인데요. 그 하나님의 경외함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숱하게 경험되고 고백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십자가 은혜, 부활의 영광과 능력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으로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삶의 자리에 찬송이 있게 되는데 그 찬송이 바로 오늘 아브라함처럼 여호와 이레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우리 삶을 돌아보십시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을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천국에 갈지 안 갈지 우리 스스로도 사실 확신이 없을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가면 내가 무엇을 할지도 잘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 가운데 있던 우리를 다시 살려주실 것이다. 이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간다면 우리의 앞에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천국을 자세히 모른다 할지라도, 천국에서 무엇을 하는지 우리가 모른다 할지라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내가 거할 곳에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리라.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배움의 영성이 더 깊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만큼 우리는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만큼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여 주실 것이다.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구체적으로 경험하고 우리가 더 우리 마음에 잘 새겨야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 은혜요 부활의 영광과 능력입니다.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더 풍성히 경험하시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제일 귀한 분이시다. 우리가 고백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친히 준비해 주시는 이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는 은혜의 삶이 되시고 이 여호와 이레를 늘 찬송하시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늘 순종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서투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최고라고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여전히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선순위에서 밀려 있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간다고 할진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친히 준비하시는 줄을 믿고 하나님을 최우선 자리에 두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더 풍성히 경험하는 배우의, 배움의 영성이 깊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다듬어 가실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